뜨거운 감자로 부상해 있는 팔레스타인 땅에 대한 모든 다툼, 모든 논쟁은 이미 판결이 끝난 사안이에요. 논쟁할 게 없어요, 이거는. 온 우주에서 최고의 권위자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최고의 권위 있는 맹세로 이스라엘에게 주신 땅이라고 쾅쾅쾅 확정하신 거예요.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그 땅에 대한 권리가 없어요. 그들에게는 팔레스타인 땅과 관련된 역사적인 기록도 없어요. 지난 시월 칠일이죠. 무장정파 하마스가 이스라엘에 대한 대규모 기습 공격을 했죠. 육해공, 땅으로 바다로 또 공중으로. 이번 사태는 팔레스타인 남서쪽 지중해 연안에 위치한 지역, 중동의 화약고라 불리는 가자 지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방위군 대변인은 이스라엘의 구일일 테러가 발생한 것이라고, 마치 미국에서 일어난 것처럼 이스라엘의 구일일 테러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하마스의 기습 공격 바로 다음 날인 시월 팔일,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총리는 공식적으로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마스가 있는 곳, 하마스가 있는 모든 곳, 하마스가 숨어있는 모든 곳, 하마스가 활동하는 모든 곳을 폐허로 만들 것이라고 강력한 보복을 시사했어요. 이후 가자지구 하마스를 향한 보복 공격에 나섰고 가자지구 주변을 완전히 봉쇄했으며 지상군 투입 시기를 지금 조율하고 있는 것이죠. 이 팔레스타인의 하마스나 레바논의 헤즈볼라 같은 이 무장정파들은요, 팔레스타인 땅에서 이스라엘 국가 자체를 아예 인정하지 않습니다. 팔레스타인 땅은 이슬람의 땅이라고 그들은 주장하면서 이스라엘을 몰아낼 때까지 그들은 전쟁을 계속 유지해 오는 것이죠. 중동 문제를 위한 유일한 해법은 팔레스타인 땅을 원래의 주인에게 돌려주는 거예요. 그 땅에 대한 분깃과 그 땅에 대한 권리와 그 땅에 대한 역사적인 기록을 갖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팔레스타인 땅은 이스라엘 땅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항상 기준을 성경적인 기준과 가치관으로 판단해야 됩니다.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사람들에게 속지 않는 거예요. 그래야 언론에게 속지 않는 거예요. 항상 성경에서 이 문제를 두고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것으로 답을 찾아야 됩니다. 자, 인류의 역사책인 성경에 따르면 이 땅은 처음에 카나안 땅으로 불렸죠. 이 땅에 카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의 정복 전쟁을 통해서 죄가, 죄악이 충만한 카나안 거민들을 몰아내시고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이죠. 그 이후로는 이 땅의 공식적인 명칭은 이스라엘 땅입니다.
그러나 초림 당시에 유대인들이 그들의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셨고 그들에게 주어진 그 약속의 땅에서 쫓아내신 것이죠. 그리고 전 세계로 흩어버렸습니다. 자, 흩어버렸다고 해서 그 땅을 다른 민족에게 준 게 아니에요. 그 땅은 여전히 이스라엘 땅이에요. 다시 이스라엘이 돌아와야 될 땅이라는 것이죠. 당시에 흩어졌을 때 에이디 백삼십오 년경 로마의 하드리안 황제는 유대인들의 정체성을 완전히 말살하고 유대인들이 더 이상 이 땅에 대한 애착을 갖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더 나아가서는 이스라엘의 회복 자체를 아예 꿈조차 꾸지 못하도록 만들기 위하여 그 땅의 이름을 바꿔버립니다. 이름하여 시리아 팔레스티나 땅으로 바꾸는 거예요. 팔레스티나라는 이 명칭은 원래는 출애굽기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카나안 거민들을 가리키면서 최초로 언급됩니다. 바로 여기서 팔레스타인 땅이라는 이름이 유래가 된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실은 소위 오늘날 팔레스타인 사람들이라 불리는 그 사람들은 카나안 족속들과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또한 오늘날 가자지구에 해당하는 그 필리스타인들 있잖아요. 옛날에 필리스타인들과도 직접적인 관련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들은 그저 주변 아랍국들에서 흘러들어와서 이 땅에 정착해 살았던 그냥 아랍인들이에요. 특히 이들은 이스라엘이 독립국가를 세운 천구백사십팔 년 이전에는 단 한 번도 그 땅에다가 자기들의 국가나 나라를 세워본 적이 없어요. 자, 그런가 하면요, 이 세상 모든 것들이 그렇듯이 이 땅은 원래 하나님의 땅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삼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성경은 종교적인 서적이 아닙니다. 역사책이에요. 자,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삼 절을 보시면요. 자, 누구의 땅인지를 한번 보십시오. 오 너희 민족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주의 백성이 누구예요? 이스라엘이죠. 이는 주께서 자기 종들의 피를 갚으실 것이요. 자기 종들이 누구예요? 이스라엘이죠. 주의 대적들에게 복수하실 것이나 자기 땅과 주님의 땅이에요. 자기 백성에게, 주님의 백성이에요. 자비를 베푸실 것입니다.
교리적으로 예언적으로 본다면 이제 곧 다가올 재림 때 하나님께서는 자기 땅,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포함해서 그분의 땅인 이스라엘 땅과 자기 백성, 즉 그분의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자비를 베푸신다는 거죠. 그리고 주의 대적들, 그분의 대적들인 국제연합, 유엔을 위시한 이방 민족들, 특히 모슬렘들에게는 피해 복수를 하실 거라고 신명기를 통해 예언해 놓은 것이에요. 그뿐 아닙니다. 이사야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내 땅이야 그래서 내 땅, 내 땅 그렇게 표현했어요. 내 땅. 또 열왕기상 팔 장 삼십육 절에서도 솔로몬 왕이 성전을 봉헌하면서 기도를 드렸을 때 그 땅을 이렇게 표현해요. 주의 땅이다. 선지자 호세아 역시나 역사책인 성경을 무시하고 조롱하는 모든 죄인들 향해서 호세아 구 장 삼 절에서 그 땅은 주의 땅이라고 분명하게 선을 긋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 땅을 그분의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자, 이것이 뭐예요? 아브라함의 언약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미 모세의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언약을 통해서 이 땅의 경계를 쭉 이야기하시는 가운데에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주셨다고 선언하신 거예요. 자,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그날에 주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세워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땅을 이집트 강에서부터 나일강이죠. 큰 강 유프라테스까지 네 씨에게 주었으니 케닌들과 그니스인들과 칸모린들과 히린들과 브리스인들과 르파인들과 아모리인들과 카나안인들과 기르가스인들과 여부스인들의 땅이니라 하시니라. 그래서 사실은 현재 이스라엘의 영토는 요단강 서쪽에만 국한되어 있거든요. 거기만 이스라엘 땅이 되는 게 아니에요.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오늘날 팔레스타인 땅뿐만 아니라 이집트 북부, 시나이 반도, 시리아, 요르단, 그리고 이라크 절반에 해당하는 모든 지역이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약속의 땅이에요. 팔레스타인 땅만이 아니에요. 자, 이처럼 이 땅은 이스라엘 외에 로마 카톨릭, 모슬렘, 개신교, 유엔, 아랍 연맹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땅입니다. 특히 신명기 십일 장 십이 절 따르면 하나님께서 아끼시는 땅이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아끼시는 땅이에요.
하나님께서 친히 아끼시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자신이 아끼시는 그 땅을 지금으로부터 사천 년 전에 아브라함의 언약을 통해 주신 거예요. 자, 그래서 뜨거운 감자로 부상해 있는 팔레스타인 땅에 대한 모든 다툼, 모든 논쟁은 이미 판결이 끝난 사안이에요. 논쟁할 게 없어요, 이거는. 온 우주에서 최고의 권위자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최고의 권위 있는 맹세로 이스라엘에게 주신 땅이라고 쾅쾅쾅 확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육 장 십육 절에서는 확정을 위한 맹세는 그들에게 모든 다투는 일의 종결이라고 하죠. 종결. 끝난 거예요. 자, 그래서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그 땅에 대한 권리가 없어요. 그들에게는 팔레스타인 땅과 관련된 역사적인 기록도 없어요. 그들은 역사적으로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아 국가를 세운 적도 없습니다. 지금 예루살렘 그 성전이 세워져야 할 그 자리에는 이슬람의 이 모스크 사원이 있어요. 그들이 그들의 그 사원을 거기에 세울 이유가 없어요. 그들의 성지는 예루살렘이 아니거든요. 사우디아라비아의, 아라비아의 메카나 메디나가 그들의 성지지 예루살렘은 그들의 성지가 아니에요. 엉뚱한 데다가 자기들 성, 자기들의 사원을 세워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종교적인 명분도 없어요. 그들의 선지자 마호메트는요, 예루살렘에 발을 들여놓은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그 근처에 얼씬도 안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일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총리가 프랑스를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프랑스의 대통령 마크롱이요, 이런 말을 합니다. 당시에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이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거주하는 그 영역에다가요, 이 유대인 정착촌을 계속 건설했거든요. 확장하고. 그거에 대해서요, 마크롱 대통령이 그만 중단하시오, 이렇게 제안한 거예요. 그러면서요, 당시에 이슈가 되었던 사건 하나 있었죠. 이 미국의 트럼프 전 대통령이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수도다, 이렇게 공식 선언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정말로 이 국제적으로 아주 큰 이슈가 됐었죠. 그거에 대해서도 마크롱 대통령이 딴지를 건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한 그런 선언은 국제법에 어긋납니다. 평화 협상에도 위험합니다. 이러면서 이 네타냐후 총리에게 볼멘 소리를 한 거예요. 그때요, 네타냐후 총리가 강경하게 맞서면서요, 마크롱 대통령에게 이 한마디를 합니다.
저는 뭐 네타냐후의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그런 시간은 없어요. 네타냐후 총리가 했던 그 말 자체는, 당시에 했던 그 말 자체는 사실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들어보세요. 파리가 프랑스의 수도이듯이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수도가 맞습니다. 예루살렘은 다윗과 솔로몬 이래로 약 삼천 년 동안 이스라엘의 수도였으며 다른 어떤 이들의 수도였던 적이 없습니다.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의 수도가 아니라면 어느 나라의 수도라는 것입니까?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이런 현실을 빨리 받아들일수록 우리는 평화로 빨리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을 한 거예요. 성경만 읽어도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의 수도라는 건 누구나 다 알 수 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의 말은 다 사실이에요. 특히 성경만 읽으면, 인류의 역사책인 성경만 읽으면 누구나 알 수 있는 역사적 진실인 것이죠. 성경만 읽으면. 바로 이 성경이 국제사회가 봉착하고 있는 가장 커다란 장애물인 거예요. 사람들은 성경을 읽으려 하지 않아요. 읽어도 믿으려 하지 않죠. 그저 기독교인들만을 위한 종교서적이나 경전 정도로 취급해버리죠. 하지만 성경이 역사책이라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성경이 역사책이라는 사실을 고의로 부인하는 것이죠. 성경을 역사책으로 인정하는 순간 그들의 설 자리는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자기들이 소속된 민족으로, 자기들이 소속된 국가로 돌아가야 돼요. 알라를 믿는 모슬렘의 여러 아랍권 나라들로 흩어져 들어가 살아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들은 지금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경계를 이탈한 거예요. 신명기 삼십이 장 팔 절과 구 절에서는 지극히 높으신 분께서 민족들을 그들의 유업으로 나누셨을 때, 그분께서 아담의 아들들을 분리시키셨을 때, 그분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의 수에 따라 백성들의 경계를 정했다 그랬어요. 이는 주의 분깃은 그분의 백성이요 야곱은 그분의 유업의 몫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현재 남의 땅에 불법으로 침입해 살고 있는 것이에요. 그들의 어떤 불쌍한 사회생활, 이건 둘째 문제예요. 진실이 뭐냐 이거예요. 팩트가 뭐냐 이거예요. 하지만 이들은 그러면서도 이스라엘 향해서 그 땅에서 나가라고 하며 자살 폭탄 테러나 하마스, 헤즈볼라 같은 무장 세력에 의한 테러와 기습 공격으로 맞서고 있는 것이죠. 적반하장도 하장도 유분수죠. 자, 무엇보다도요, 성경의 역사적 진실 앞에 정직하지 못한 국제사회 및 유엔 역시나 예루살렘에 대해서 아무 권리도 없는 팔레스타인 사람들로 하여금 계속해서 이스라엘 땅에 살게 하려고 고집을 피우고 있는 것이죠.
국제 여론을 조성해서 전 세계 여러 나라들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정심까지 호소하는 거예요. 그 땅에 살아야 할 아무 권리도 없는 사람들을 계속해서 그 땅으로 밀어넣는 가운데 무리수를 두고 있는 것이죠. 자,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포기 안 합니다. 유엔 이 일을 포기 안 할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예요. 성경대로 예수님이 오셔서 성경대로 그들을 완전히 진멸하시고 성경대로 그 땅을 본래의 주인에게 돌려주시는 것이죠. 자, 이것이 바로 성경의 예언을 통해서 미리 기록될 실제 일어날 역사입니다. 이제 곧 예루살렘의 주인이자 이스라엘 땅의 주인이 돌아오시는 거예요. 온 세상 나라들을 영원히 통치하시려고 만물의 상속자께서 위대하고 영원한 왕국을 받아서 돌아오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선택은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과 그분께서 친히 기록하신 이 성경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고 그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승복하는 거예요. 그밖에 없어요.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계속해서 자기의 고집 가운데 대적했다가는 결국 진멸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참으시는 거예요, 지금요. 오래 참으시는 거예요. 이미 결론이 난 문제에 대해서 사람들이 국제여론을 조성하고 왈가왈부 떠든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인정 안 하시거든요, 그거를. 하나님은 지금 참으시는 거예요. 자비를 베푸시는 거예요. 하지만 그 자비가 끝나는 그 지점에서는 자비가 없는 심판이 그들에게 내려지는 것입니다. 자, 누가 예루살렘의 화평을 위해 기도하겠습니까? 과연 어떤 사람에게 예루살렘의 화평을 위해 기도할 자격이 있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입니다. 이성호 목사님은 이렇게 설교한 적이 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것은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에 의한 것이지만 신실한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을 감동시켜 주님의 다시 오심을 앞당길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하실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랬어요. 특히나 아무 소망도 없이 멸망해가는 이 세상에서 부지런히 화평의 복음을 전하여 단 한 사람이라도 구원해 내려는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이야말로 예루살렘의 화평을 위해 기도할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주님께서 속히 오시라고 기도할 자격이 있는 것이죠. 화평의 통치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히 오시기를 간절히 고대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